짠! 이렇게 two bed. TV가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1층에 배정 받았습니다. 돌view. 와우. 화장실은 아주 매우 매우 작습니다. Bye.
엄마한테 보내줘.
H가 무급이거든요.
이것도? 스머프. 아, 스머프.
헉, 나 이런 것도 좋아해. 근데 이게 너무 거의 1년치인데? 근데 이게 지금 한 13,000원 정도 되는 거잖아. 이제 리옹에 있는 노트르담 성당에 가서 리옹 좀 전망도 구경하고 커피도 마시고 할 생각입니다. 귀엽다.
발음이 되게
저는 지금 노트르담 성당에 갔다가 지금 카페를 가고 있는데 카페가 다 6시면 닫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오게 된다면 가고 싶은 곳을 지정해 놓고 시간을 잘 확인하면서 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밤이 되니까 조금 예뻐졌어요. 오늘 날씨가 많이 흐렸거든요. 저런 뭐랄까 저런 가로등도 한국이랑 달라서 감성이 너무 예뻐.
되게 예쁘다. 빛이 너무. 이거 25,000원.
우와, 볼펜이다. 이 볼펜이 3만 원 넘어.
We get some water.
와. 저희는 치즈케이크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따뜻한 라떼를 시켰어요.
응?
어때?
치즈케이크 물 같아. 어? 맛있어. 음. 이렇게 따뜻한 라떼 한 잔 먹으면 기분 확 좋아져. 커피의 맛을 알아버렸네. 여기 커피 맛집이네. 여기 맛있네. 한국보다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 맛있지 않아?
아, 우유가 너무 맛있다. 신세계다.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고 부드럽고 진하지? 왜 아무도. 아, 왜 웃기지?
거의 흑백 요리사야.
아, 음.
리옹의 상징이 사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보면은 여기 마크에 사자가 그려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지금 비가 어느 정도 오고 있는데 우산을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찍혀. 아, 진짜.
좋네.
너무 예쁘다. 리옹이 저는 파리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더 여유롭고 조금 더 깨끗하고. 두 번째 오는 리옹이지만 나중에 또 프랑스에 온다면 리옹을 또 올 것 같아요. 안 오네? 재밌어. 지금 이제 리옹에서 니스로 출발하는 기차를 타러 갑니다. 근데 눈병이 걸려가지고 렌즈를 못 끼고 있어요. 흰자가 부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지금 시각 7시 15분. 이렇게 어둡습니다. 아무도 없고요. 연견이 잘 따라오고 있죠? 네. 조금 길이 으슥한데 일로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지수씨. 리옹에 계셨군요. <laughs>